예, 굿모닝 데이트 시간입니다. 가요계 국민 여동생 아이유가 최근 새 앨범을 발표했는데요. 인기가 여전하죠?
네, 그렇습니다. 앨범이 나오자마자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을 휩쓸고 있는데요. 한층 성숙한 모습으로 찾아온 가수 아이유 만났습니다. 함께 보시죠.
엠비씨 뉴스투데이 시청자 여러분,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네, 정규 삼 집으로 돌아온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은 어색할 수도 있지만 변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유로운 가수가 되고 싶다. 일 년 반 만에 무대로 돌아온 가수 아이유의 당찬 포부입니다. 귀여운 소녀에서 여인으로. 이번 앨범에는 이십 대에 접어든 아이유의 감성과 성장이 곳곳에 녹아있는데요. 스윙과 재즈 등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는가 하면 직접 작사, 작곡한 곡들과 최백호를 비롯한 선배 가수들과의 교류까지 한층 폭넓어진 음악적 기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전에 했던 앨범들이 조금 밝고 소녀적인 느낌이 많이 있었다면 이번에는 뭔가 악동 같은, 네, 좀 장난꾸러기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어. 아이유 하면 떠올려지는 이미지가 귀여운 막내 여동생 같다.
아무래도 그런 모습을 좋아해 주셨던 분들은 실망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긴 있었는데 또, 어, 계속 그, 그것만 할 수는 없으니까 언젠가는 좀 필요한 시도였다고 생각을 해요.
삼 년 전 이른바 아이유 신드롬을 일으키며 국민 여동생으로 불린 가수 아이유. 당시 그녀를 향한 대중의 관심은 놀라웠는데요. 갑자기 찾아온 인기와 기대에 혼란스러울 때도 있었지만 팬들을 위해 그리고 자신을 위해 모두가 행복해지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소망이라고 합니다.
스스로의 부족함도 많이 느꼈고 그래서 좀 좌절할 때도 있고 아, 내가 뭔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 라고 느낄 때도 있는데 자유롭게 하, 살고 싶어요.
네. 어, 자유롭게.
근데 뭐 제가 막 큰 자유를 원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하고 싶은 음악 뭐 하기 위해서 또 열심히 노력하고 또 맞게 됐을 때 마음껏 즐기고.
만 스무 살, 보여줄 것도 하고 싶은 것도 많은 나이.
좋아하니까 헷갈린다고요. 헷갈리고 속상하다고요.
아이유는 최근 드라마의 주연으로 출연하며 연기자로서의 가능성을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가수 활동을 할 때는 연기가 더 재밌는 것 같고 연기할 때는 가수가 더 재밌는 것 같고 그래서 서로가 좀 원동력이 돼주는 것 같아요.
어. 국민 여동생 말고 내 이름 앞에 좀 다른 수식어가 붙었으면 좋겠다.
네.
네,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는 뭐 국민 가수도 한 삼십 년, 사십 년쯤 후에는 그렇게도 불려보고 싶기도 하고요.
네.
뭐 괜찮은 신인 배우 아이유 또 탐나는 수식어이기도 하고.
어.
움바름바름 두비두바름 멈추지 않아 춤을 춘다 다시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십 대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나 계획은 없지만 그저 즐겁게 열심히 하는 건 자신 있다며 환하게 웃는 모습에서 오늘보다 더 밝게 빛날 아이유의 내일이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어, 좋은 소식들로 많이 인사드렸으면 좋겠고요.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